응?
안 되는, 되나?
뭐야 이거?
된다.
손에 느리게 되다가 엄청난 속도가 되고. 와, 위에서 보니까 맛있게 위에서 보니까 되게 맛있어 보이네.
산같이 보이잖아.
바이러스 같은데. 곰팡이.
세포 증식하고 있어. 세포 증식. 증식하고 있다.
저 휴게소에서 준 우동이
뭔 소리야?
유부 말한 거 맞지? 위에 떠다니는 거.
야, 유부는 이렇게
아, 여기 있었던 거 있잖아.
아니, 동그랗게 생긴 거 있다. 얘가 계속 떠다니는 거 위에, 국물 위에 떠다니는 거.
그거 되게
자, 한번 표면을 한번 잘 관찰해 보세요. 뭐 닮은 것 같아요?
표면이야.
예, 예. 물과 식용유의 경계선.
여기.
네, 그쪽에서 뽁뽁뽁뽁 하나씩 튀어나오잖아요.
네. 사이다.
네, 같은 탄산입니다.
저 그거 밑은 완전 깊은 해저에 그 이상한 거.
뭐처럼 느껴지세요, 혹시?
분열, 화산 폭발.
빙고.
예.
마그마가 부글부글 끓으면 이런 식으로 하나가 표 하고 튀어나오고 또 표 하고 튀어나오고 또 표 하고 튀어나온대요.
네.
그래서 이 현상을 라바라고 합니다. 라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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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라바 용암 아니에요, 그냥?
힘내.
예, 아, 용암.
라바가 용암 뜻이 아니에요.
영화로 영화.
그래서 라바 현상이라고 이걸 말합니다.
라바 하운드 그 뜻 아니에요?
예.